네, 안녕하세요. 은평구체육회 직원 이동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와본 곳은 은평구당구연맹 황영인 회장님과 장국환 부회장님이 계시는 JCC 당구 클럽에 와봤는데요. 당구에 대해 무엇인지 낱낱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은평구당구연맹 회장을 맡고 있는 황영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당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치는 어린 선수들은 정식적으로 배우고 했지만 저희같이 나이 먹은 사람들은 옛날에 선배 따라서 당구장 놀러 가서 그 쾌감에 빠져서 당구를 치게 된 거죠. 그런 식으로 저도 배웠습니다.
네, 저도 학교 다녔을 때 수업 끝나고 당구장 많이 갔었는데요.
음, 네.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혹시 당구의 가장 큰 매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 저 같은 경우는 그 한 점 한 점 칠 때마다 축구에 골을 넣는 기분, 볼링에 스트라이크를 치는 기분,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점수 내는 그 묘미가 있죠. 네.
예, 예.
그리고 당구에는 포켓볼, 3구, 4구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3구가 4구보다 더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 회장님의 개인적인 생각 말씀해 주세요.
네, 실질적으로 3구가 더 어렵습니다. 4구는 직접 공을 맞힐 수도 있고, 어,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쿠션 다 포함해서 맞힐 수 있지만, 쓰리 쿠션은 쓰리 쿠션 이상 맞히고 나서 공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더 쾌감이 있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당구를 정적인 스포츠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혹시 회장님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아, 물론 그 뭐 축구, 야구처럼 뛰어다니는 스포츠는 아니니까 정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당구 한 게임을 하는데 거의 몇천 보 이상을 걷기 때문에 충분히 운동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유산소 운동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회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스포츠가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스트로크 자세라고 하나요?
예, 예, 예.
혹시 그걸 저희가 배워볼 수 있나요?
예, 그거는 저희 지금 부회장님이 우리나라 프로 선수니까 부회장님한테 직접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장국환 프로님이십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유튜브 하시는지?
글쎄, 그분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예, 예,
그리고 그 당구가 우리나라에서 오래전부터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예.
그 회장님이 보시기에는 그 동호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무엇이 있는지 예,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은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는 당구를 좀 질이 안 좋은 스포츠라고 이렇게 판단을 많이 하셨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고 뭐 TV에 방송할 정도로 지금 인기도 끌고 있고 매너들도 좋아져서 지금은 많이 좋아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중에 안 좋은 습관 하나 뽑은다고 하시면 무엇이 있나요?
이거는 이제 조용히 스포츠는 좀 조용히 해야 되는데 주위에 이 당구대가 많다 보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좀 시끄러우면은 좀 남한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이게 그 같은 공간을 쓰다 보니까 예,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혹시 그 나에게 당구란 무엇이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한테 당구는 진짜 인생이죠. 인생이나 마찬가지고, 이제 뭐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컨디션이 좋을 때, 그리고 좀 스트레스 받았을 때 당구 한 게임 치면은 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서 네, 상당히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음, 어, 아, 네. 그 스트레스 해소제가 따로 없네요.
아, 예, 예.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저희 마지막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답답해하고 계실 많은 체육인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건 모든 스포츠가 다 마찬가지로, 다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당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모이지를 못하고 있고, 시합도 제대로 못하고 있지만, 곧 다 지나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조금씩만 참고 지나면은 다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모두 화이팅 하자고요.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예. 예, 좋죠.
네.
화이팅은 뭐 은평구 당구연맹 할까요?
그럴까요?
<laughs>
<laughs> 네. 은평구당구연맹 화이팅!
예, 화이팅!
네, 지금 귀하신 분 모셨는데요. 은평구당구연맹 부회장직을 겸직을 하고 계시는 장국환 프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은평당구연맹 부회장을 맡고 있는 장국환입니다.
오! <laughs> 네, 오늘 함께 기본 스트로크 자세를 배워보겠는데요. 한번 그 포인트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보통 이제 동호인 분들이 처음에 자세를 좀 올바른 자세를 좀 편안하게 잡으면 좋은데, 그런 이제 올바른 자세들을 많이 이렇게 쉽게 접하지 않고 쉽게 배우질 않기 때문에 그런 좀 기본적인 자세를 한번 오늘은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한번 전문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지원을 해서 오신 직원분이 한 명 있습니다. 은평구체육회 당린이, 그러니까 당구 어린이죠. 김상균 직원분과 함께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보지도 않아. 이거 봐, 돌아오지도 않아.
여기서 지금 제일 안 좋은 습관이 정면을 못 본다는 거예요.
정면을 볼까요?
예, 얼굴이 이렇게 정면으로 봐야 되는데 얼굴이 이렇게 옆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두께 자체가 잘 안 맞아요. 근데 보통 이제 당구를 <clears throat> 배우신 분들은 좀 그런 거를 잘 알아서 하시는데, 처음에 이렇게 많이 배우지 않으신 분들은 얼굴 자체를 정면으로 잘 못 보고 습관처럼 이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자꾸 보거든요. 그러다 보면 두께 미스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시 한번 해볼 텐데, 얼굴을 항상 정면을 바라보시고 두께를 한번 맞춰보세요. 그래서 정면을, 예, 정면을 바라보시고, 정면을 항상 바라보시고, 그렇죠. 그리고 상체를 조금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 정도만 들어서, 그리고 이제 두께를 보시고 한번 쭉 밀어보세요. 힘차게. 그렇죠. 오히려 이제 두께가 더 잘 보일 거예요. 두껍게를 맞출 수 있는 게 더 잘 보일 거예요. 아까는 너무 얇게 자꾸 두께가 잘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맞추고 싶은 두께를 항상 바라보고 그 두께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얼굴을 정면을 항상 하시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아까 이제 배운 자세가 있죠? 그 자세를 해서 지금 이제 아주 기본적인 공을 한번 쳐볼게요. 쳐보는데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자세를 좀 아까처럼 이렇게 잡으시고 한번 두께를 한 2분의 1을 설정을 하세요. 2분의 1 설정하시고 회전은 한 2팁 정도 주시고 부드럽게 천천히 한번 싹 밀어보세요.
그렇죠. 자세를 먼저 아까다 딱 잡고 6시, 10시 정도 딱 잡고, 그렇죠.
좀 더 벌려야지.
스탠스를 조금 더 뒤꿈치를 저쪽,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자, 당점은 여기다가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두께를 한 2분의 1에다가 지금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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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고서 천천히 부드럽게 그냥 쓱 한번 밀어보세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 부드럽게 천천히를 좀 많이 하시면 내 수구가 좀 자연스럽게 회전 주면 주는 대로 잘 먹어요. 먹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잘 하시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공을 말도 안 되는 곳에 놓아 볼 건데요. 우리 프로님께서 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네.
어디 둘까요?
멀리.
멀리 둘까요?
네, 멀리 멀리.
지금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공 위치 어떤가요?
아, 이거 <laughs> 너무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걸 어떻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